안녕하세요. 좋은 차로 효도하는 효자카 유봉상 팀장입니다. 오늘도 저희 효자카에서 정말 가성비 좋은 대형 에스유브이 차량 한번 준비해봤는데요. 지금 영상에서 보이시는 올뉴 카니발 구 인승 하이리무진 프레스티지 등급 차량입니다. 오늘 이 효자카에서 이 올뉴 카니발 차량을 준비한 이유는요, 요즘 코로나 때문에 놀러가지 못하시는 분들, 이제 저렴한 금액대에 차박하시고 싶은 분들에게 적극 추천드리는 차량이고요. 전 차주분께서 이 전면부와 실내 공간 세미 튜닝을 해 놓으셨기 때문에 좀 더 추천드리는 차량입니다. 이 올뉴 카니발 하이리무진 차량 설명에 앞서 성능 기록부 먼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 기아사의 올뉴 카니발 구 인승 하이리무진 프레스티지 등급 차량이고요. 최초 등록일은 이천십오 년 유월에 등록된 이천십육 년형 차량입니다. 주행거리는 약 십삼만 칠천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이며 성능 기록부상 관리가 너무 잘 돼 누유 단 한 방울도 없는 차량이고요. 주행에는 전혀 무관한 운전석 앞문과 조수석 뒷문 교환이 있는 무사고 차량입니다. 그럼 바로 이어서 전면부 설명 한번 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대형 에스유브이에서 가장 인기가 많은 검은색 차량으로 한번 준비해봤고요. 앞쪽 본네트와 범퍼 쪽에도 작은 기스나 흠집 전혀 없는 차량이며 헤드라이트 상태도 이제 백화현상 일절 없고요. 투명도도 정말 깨끗한 차량입니다. 옵션이 좋은 만큼 순정 에이치아이디가 탑재가 되어 있고요. 이 그릴 상태 또한 변색된 곳 단 하나 없고 깨짐 현상 전혀 없는 차량이고요. 그 아래쪽 보시게 되면 전방 감지기까지 장착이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이 차량의 장점이 있는데요. 이 안개등 또한 전 차주분께서 사구 엘이디 안개등으로 바꿔 놓으신 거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바로 이어서 운전석 측면부로 넘어가서 운전석 측면부 설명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이렇게 운전석 측면부로 한번 넘어와 봤는데요. 이 운전석 측면부 설명에 앞서 타이어 트레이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운전석 앞 타이어 트레이드는 약 칠십 퍼센트 정도 남은 차량이고요. 그 다음에 휠 인치수는 십구 인치 크롬휠이 적용이 되어 있고요. 휠 기스는 생활 기스로 양호한 차량입니다. 그럼 바로 이어서 도장 확인해 보도록 할 건데요. 이 운전석 앞 펜다, 깨지기 쉬운 사이드 미러, 앞문, 뒷문, 뒤엔다까지 제가 사선으로 빗대어 봤을 때 뭐 작은 기스나 문콕 전혀 없는 차량이며 이 운전석 뒷바퀴 같은 경우도 앞바퀴와 동일하게 트레이드 약 칠십 퍼센트 정도 남았고요. 휠 기스도 생활 기스로 양호한 차량입니다. 그 다음에 이 차량이 옵션이 좋은 만큼 이렇게 뒷문 보시면 이제 오토 슬라이딩이 장착이 되어 있고요. 이 오토 슬라이딩 여부도 뭐 열릴 때 뭐 모터 잡음이나 레일 잡음 하나 나는 거 없이 정말 완벽한 차량입니다. 그럼 바로 이어서 후면부로 넘어가서 후면부 설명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후면부로 한번 넘어와 봤는데요. 이 후면부 상태도 정말 깨끗합니다. 전면부 못지않게 뒤에 뒤트렁크와 뒷범퍼, 뭐 작은 기스나 흠집 전혀 없는 차량이고요. 이 뒤에 리어 램프 또한 신형 리어 램프로 교체가 되어 있고, 이 리어 램프에 변색이 됐거나 깨짐 전혀 없는 완벽한 차량입니다. 그 아래쪽에는 이제 후방 카메라가 적용이 되어 있고요. 그 뒷범퍼 쪽에는 후방 감지기까지 완벽히 적용된 차량이고요. 그 다음에 이 차량이 이제 옵션이 정말 좋은 만큼 전동 트렁크가 탑재가 되어 있는데 바로 전동 트렁크 한번 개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전동 트렁크를 한번 열어봤는데 전동 트렁크가 열릴 때 이제 모터 잡음 전혀 없는 차량이고요. 이 뒤쪽 보시게 되면 이제 구인승 차량인 만큼 트렁크 실내 공간도 정말 넓습니다. 이 트렁크 실내 공간에 뭐 오염도가 있거나 이물질 전혀 없는 차량이며, 이 아래쪽에는 삼 열 시트까지 완벽히 적용된 차량입니다. 그럼 바로 이어서 조수석 측면부로 넘어가서 조수석 측면부 설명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조수석 측면부로 한번 넘어와 봤는데요. 이 조수석 측면부 설명에 앞서 타이어 트레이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조수석 뒷바퀴 같은 경우도 운전석과 마찬가지로 트레이드 약 칠십 퍼센트 정도 남은 차량이고요. 휠 기스도 생활 기스로 양호한 차량입니다. 그럼 바로 이어서 도장 확인해 보도록 할 건데요. 이 조수석 뒤엔다, 뒷문, 앞문, 깨지기 쉬운 사이드 미러, 앞펜다까지 제가 사선으로 빗대어 봤을 때 작은 기스나 굴절 전혀 없는 차량이고요. 이 조수석 앞바퀴 같은 경우도 운전석과 동일하게 트레이드 약 칠십 퍼센트 정도 남은 차량이고요. 휠 기스도 생활 기스로 양호한 차량입니다. 제가 지금까지 이 올뉴 카니발 하이리무진 차량 실외 한번 살펴봤는데요. 실내 공간으로 들어가서 실내 옵션과 실내 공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실내 탑승 전에 가죽 시트 상태 확인해 보도록 할 건데요. 일단 이 차량의 제일 큰 장점이 있는데 전좌석이 다 리무진 시트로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이 리무진 시트가 뭐 해졌거나 찢어짐 전혀 없는 차량이고요. 정말 실내 공간 관리 상태 최고인 차량입니다. 그 다음에 운전석 같은 경우는 이제 전동 시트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그럼 바로 이어서 운전석 탑승을 해서 엔진 시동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제가 바로 엔진 시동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이렇게 엔진 시동으로 한번 걸어봤는데요. 이제 디젤 차량임에도 불구하고 이제 실내 차량 정말 정숙하고 조용한 차량입니다. 그럼 바로 이어서 실내 공간 옵션 한번 살펴보도록 할 건데요. 제 눈앞에 먼저 보이는 대시보드가 있는데 이 대시보드 상태도 정말 깨끗하고요. 뭐 오염도나 이물질 전혀 없는 차량입니다. 그 아래쪽 보시게 되면 계기판 상태도 각종 경고등 들어온 거 전혀 없으며 실주행거리 십삼만 칠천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입니다. 핸들 같은 경우는 가죽 핸들로 적용이 되어 있고요. 이 가죽 핸들 상태가 이제 뭐 해졌거나 찢어짐 전혀 없는 차량이고요. 그 아래쪽 보시게 되면 각종 블루투스 옵션과 음량 조절 버튼, 그 오른쪽에는 크루즈 컨트롤 버튼 옵션까지 적용된 차량이고요. 그 오른쪽 보시게 되면 스마트 키가 적용이 되어 있고요. 센터 fascia 보시게 되면 순정 내비게이션과 제가 후진기어 넣었을 때 깔끔한 화질인 후방 카메라까지 적용된 차량이고요. 그 아래쪽 보시게 되면 각종 내비게이션 매뉴얼 버튼과 그 아래쪽에는 각종 풀 오토 에어컨, 듀얼 에어컨 버튼이 장착된 차량이고요. 그 밑쪽 기어 노브 쪽 보시게 되면 운전석 통풍 시트, 열선 시트, 조수석 통풍 시트, 열선 시트, 핸들 열선, 전후방 감지기 버튼까지 장착된 차량이고요. 이 하이리무진만큼 이제 냉온 컵홀더가 적용이 되어 있는 완벽한 차량입니다. 그 위쪽 보시게 되면 이씨엠 하이패스로 룸미러까지 적용된 차량이고요. 제가 바로 이어서 뒷공간으로 넘어가서 뒷좌석 공간과 뒷좌석 옵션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뒷좌석 탑승 전에 가죽 시트 상태 확인해 보도록 할 건데요. 이 운전석과 동일하게 뒷좌석 가죽 시트 상태도 정말 깨끗하고요. 뭐 가죽이 해졌거나 찢어짐 하나 없는 완벽한 차량입니다. 그럼 바로 이어서 뒷좌석 탑승을 해서 뒷좌석 공간과 옵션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뒷좌석 탑승을 한번 해봤는데요. 역시 하이리무진 차량인 만큼 뒷좌석 공간도 정말 넓습니다. 당연히 이 무릎 공간과 헤드룸 공간도 많은 여유가 있는 차량이고요. 앞쪽 옵션과 동일하게 냉온 컵홀더가 이중으로 적용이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그 아래쪽 보시면 뒤쪽 열선 시트와 이백이십 볼트 콘센트 버튼까지 완벽히 장착된 차량이고요. 그 다음에 전 차주분께서 이렇게 이제 커튼까지 싸제로 달아 놓으신 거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오른쪽 보시게 되면 뒷좌석 각종 매뉴얼 버튼과 이제 위쪽 티비를 조절할 수 있는 컨트롤러 버튼까지 장착된 차량이고요. 그럼 제가 이어서 삼 열 시트로 넘어가서 이 천장 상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이렇게 삼 열 시트로 한번 넘어와 봤는데요. 그 다음에 이 리모컨 키까지 이제 적용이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그 다음에 이 위쪽으로 보시게 되면 천장 상태도 이물질이나 오염도 전혀 없는 차량이고요. 이 네온 사인도 이제 전혀 문제없이 잘 작동이 되고 있는 차량이고요. 그 다음에 이 차량이 하이 리무진 차량인 만큼 뒤티비가 적용이 되어 있는데 뒤티비도 정말 잘 작동하는 차량입니다. 그럼 제가 마지막으로 밖으로 나가서 엔진 소음 한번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엔진 소음을 담기 위해 본네트를 한번 열어봤는데요. 그럼 바로 엔진 소음 한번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지금 영상에서 들으신 것 같이 디젤 차량임에도 불구하고 관리가 너무 잘 돼 엔진 잡음이나 벨트 잡음 하나 나는 거 없이 정말 최고인 차량입니다. 제가 마지막으로 이 올뉴 카니발 하이리무진 차량 최종 스펙 말씀드리고 영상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 기아사의 올뉴 카니발 하이리무진 구 인승 프레스티지 등급 차량이고요. 최초 등록일은 이천십오 년 유월에 등록된 이천십육 년형 차량입니다. 주행거리는 약 십삼만 칠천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이며 관리가 너무 잘 돼 누유 단 한 방울도 없는 차량이고요. 성능 기록부상 운행에는 전혀 무관한 운전석 앞문과 조수석 뒷문 교환이 있는 무사고 차량입니다. 이 차박이 가능하고 이 정말 저렴하게 나온 대형 에스유브이 차량을 저희 현재 효자카에서 단독적으로 판매하고 있는 금액은 이천삼백오십만 원, 이천삼백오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으니 이 올뉴 카니발 하이리무진 차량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저희 효자카 대표번호로 연락 주시면 한 분 한 분 친절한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이 차량뿐만 아니라 저희 효자카 홈페이지에 접속하시게 되면 정말 많은 매물을 보유하고 있으니 문의 주시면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 저에겐 큰 힘이 되니 한 분 한 분씩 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도 고객님들에게 효도할 수 있는 중고 차량으로 찾아뵙는 효자카가 되겠습니다. 이상 효자카 유봉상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